오늘 M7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테슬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테슬라랑 요 어떤 사용자가요, 트위터 X에 테슬라 주주들을 상대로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테슬라와 xAI 합병 지지하느냐 이러한 설문조사를 올렸는데 일론 머스크가 이에 대해서 아니다라고 답변을 짧게 했더라고요. 그러니까 테슬라랑 xAI 물리적인 합병 가능성을 일축을 한 것이죠. 일단 머스크가 어제 그 xAI 투자 여부 놓고는 만약에 자신한테 결정권이 있으면 요 xAI에 투자했을 것이지만 어쨌든 요 투자 여부에 대해서는 실질적으로 이제 주주투표 실시해서 이 문제를 다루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최근에 이 X, 또 xAI 부분에 있어서 매우 들여다보고 있어요. 왜냐하면 스페이스X도 최근에 xAI에 20억 달러 투자하기로 합의한 것으로 좀 전해졌죠. 작년에도 테슬라가 xAI에 한 50억 달러 정도 투자할 수 있다. 이 방안을 이사회랑 논의하겠다. 이렇게 언급한 바가 있거든요. 이 AI 개발 경쟁이 치열해지는 가운데에서 xAI도 역시나 요 챗봇, 그록을 필두로 해서 이 핵심 사업들 많이 이제 키워져야 하는 그런 시점인 거죠. 그래서 이런 투자 논의 최근 들어서 더 많이 전해지는 게 그만큼 개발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다라는 방증으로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투자자들은 이 테슬라 xAI 투자 요 상호 윈윈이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이런 소식을 그래도 긍정적으로 해석을 한 것 같습니다. 오늘장에서 테슬라는 1%대 상승을 보였고요. 또 한 가지 또 살펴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신당 창당, 아메리카당 창당할 수도 있다 이러면서 정계 복귀에 대해서 언뜻 시사를 하는 듯 보였는데 그럼에도 불구 그것과는 별개로 그리고 더 중요하게 경영에 있어서도 그 끈을 단단하게 쥐고 가겠다. 그립을 강하게 쥐고 있다라는 그러한 내용을 좀 전달 드리려고 합니다. 머스크가 그런 의지를 갖고 있다라는 건데요. 지금 테슬라라든지 여러 최근 X, 지금 사진으로 보이는 게 요 X CEO죠. 그러니까 머스크가 X 인수한 다음에 처음으로 영입한 CEO였거든요. 요 린다 야카리노 영상이 지금 계속 재생이 되고 있는 건데 요 사람도 최근에 사임을 했고 그에 앞서서 지난달에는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요 엔지니어링 책임자 관뒀고요. 그리고 뭐 테슬라 자타칭 해결사였던 오메드 아프샤르, 이 사람도 북미 유럽 사업 총괄이었었는데 이 사람도 테슬라를 떠났고, 그러니까 줄줄이 주요 임원들이 지금 회사를 떠나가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대대적인 인력 뭔가 재편에 머스크가 주시를 하고 있구나. 왜냐하면 2018년에도 비슷한 상황이 좀 벌어졌었거든요. 그때 뭐 모델3 생산 병목이라든지 오토파일럿 사고 발생 뭐 이런 것들이 벌어지면서 머스크가 부사장급 임원 한 50명 정도를, 50여 명 정도를 내보냈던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머스크의 경영상 리더십도 문제가 없다. 그것에 대해서도 강하게 그립을 쥐고 있다 라는 내용도 전달을 드리려고 합니다. 뿐만이 아니라요. 머스크가 사실 막 그 조직 문화라고 할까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아주 강도 높게 막 했던 적이 있어요. 뭐 예전에 뭐 그 심야 시간에 막 이메일 보내서 뭐 장시간 노동 요구하고 이거 원치 않으면 퇴사라, 막 X 인수 직후에 그렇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최근엔 또 그런 것도 있었더라고요. 그록 엔지니어들한테 어떤 소프트웨어를 깔라고 한 거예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감시할 수 있는, 그러니까 뭐 화면 캡처라든지 키보드 마우스 활동 추적하는 그런 모니터링 기능을 포함하는 소프트웨어에서 또 요거에 반발한 직원들도 있고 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한 가지 더 소식 전해드릴게요. 그 테슬라 사고 관련해서 그 소송 소식은 종종 왕왕 나오기는 하는데 뭐 또 하나가 시작이 됐어요. 그 오토파일럿 작동 중에 차가 사람을 치어서 숨지게 한 사고, 요 책임 소재를 가리는 배심원단 재판이 날 플로리다 연방법원에서 시작이 됐거든요. 재판 3주 동안 진행이 된다고 하고요. 요게 어쨌든 어떤 내용이냐면 그 2019년에 벌어진 사고인데 모델 S 세단이 야간에 이제 주행을 하다가 요 도로에 주차된 SUV랑 충돌을 하고 그 옆에 서 있던 어떤 여성이랑 그 여성의 남자친구를 치었는데 요 여성이 사망을 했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도 중상을 입었었고, 그래서 이제 유족 측에서는, 그러니까 원고 측에서는 이 오토파일럿 시스템이 제대로 장애물을 인식하지 못하고 대응하지 못했다. 그리고 테슬라 쪽이 이 오토파일럿 가동되는 데 있어서 이 위험성을 운전자한테 제대로 알리지 않았다라고 주장을 한 것입니다. 이제 테슬라 쪽에서는 오토파일럿이 잘못 뭐 작동이 되거나 감지를 하지 못해서 대응을 잘 못한 게 아니라 운전자한테 실질적으로 책임이 있다, 과실이 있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때 상황이 일단 운전자가 차 안에서 휴대전화로 통화를 하다가요, 전화기를 떨어뜨리고 그거를 이제 찾으려고 고개를 숙이는 과정에서 발생을 했대요. 근데 그때 가속 페달을 누르고 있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가속 페달을 밟고 있으면, 이제 테슬라 쪽에서 얘기를 하길, 가속 페달을 운전자가 밟고 있으면 오토파일럿 긴급 제동 포함해서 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제대로 발생하지 않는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면서 오토파일럿 결함 때문에 발생한 사고가 아니다. 그렇게 이제 주장을 양쪽에서 팽팽히 맞서면서 하고 있는 상황이죠. 요 오토파일럿 관련해서 소송이 종종 있긴 했어요. 그런데 막 이게 커지진 않았었던 게 원고 측이랑 이미 그냥 합의가 되거나 법원에서 이제 기각이 돼서 배심원 재판까지 회부된 사례가 아주 극소수였거든요. 근데 일단 지금 이제 배심원 재판이 시작이 됐기는 한데 일단 2023년으로 거슬러서 비슷한 요 사건, 사망사고 관련한 소송에서도 회부가 되긴 했었는데요. 테슬라의 배상 책임이 없다. 그렇게 한 12명의 배심원단이 평결을 한 바가 있기는 합니다. 자, 이렇게 테슬라 소식 전달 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다음으로 메타 보도록 하겠습니다. 메타도요, 영상이 시작이 되면 동시에 말씀을 드리면 좋은데 뭐 그냥 제가 재생 기다리면서 말씀드리도록 하죠. 여러분의 시간은 귀하니까. 메타는 오늘 소폭 상승했습니다. 0.48% 상승하고 애프터마켓에서는 약 보합권 이렇게 마무리가 됐어요. 저커버그 어제도 제가 AI 올인 이렇게 제목 달아서 오늘 M7 기사로도 설명을 좀 드렸었는데 어제는 인력 영입과 관련한 거였는데 인력 영입과 더불어서 오늘은 대규모 데이터 센터 이 증축 건설에 대한 계획을 밝혔습니다. 스레드에 그 내용을 썼는데요. 메타가 다수 대규모 데이터 센터를 건설 중이고 첫 번째 데이터 센터가 내년에 가동될 예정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첫 번째 데이터 센터 프로메테우스라고 명명을 했나 봐요. 그래서 내년에 가동될 예정이고 이 구축 중인 데이터 센터를 기가와트급 규모 클러스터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요 기가와트급 규모라는 의미가 무엇이냐면요. 원자력 발전소 1기, 한 기가 생산하는 전력량과 맞먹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큰 규모로 지어진다라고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 있는 거고요. 그만큼의 전력량을 소모할 것이다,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첫 번째 데이터 센터 프로메테우스는 이렇고 두 번째 데이터 센터 클러스터도 수년 내에 최대 5기가와트 규모로 확장을 하겠다라고 설명을 또 했습니다. 두 번째 클러스터는 하이페리온이라고 명명을 하고 짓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이미 이 초지능 연구소 설립이나 이런 것을 대대적인 이제 조직 개편 같은 것을 장기 비전을 이야기를 하면서 예상됐던 수순이기는 한데요. 어쨌든 이렇게 건설적인 데이터 센터 수라든지 위치 이런 것을 자세히 밝히지는 않았지만 데이터 센터 용량에 수천억 달러 투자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우리는 사업을 통해서 이걸 실행할 자본을 갖추고 있다라고 언급을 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저커버그가 스레드에 올리고 나서요. 분석기관 세미 애널리시스에서도 메타가 1기가와트 이상 용량을 갖춘 슈퍼 클러스터를 처음 보유하게 될 것이다. 이런 분석을 또 요 연구기관에서 내놓기도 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마이크로소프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월가에서 마이크로소프트 향해서 아주 긍정적인 분석을 내놓고 있더라고요. 왜냐하면 인공지능이랑 클라우드 성과 등등을 그러니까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이죠. 일단 파이퍼 샌들러에서요. 기존에 475달러 목표 주가 이렇게 설정을 했었는데 600달러로 대폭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현금 흐름도 좋고 마진도 좋고 그런 부분을 반영해서 목표 주가를 산출을 했다라고 근거를 밝혔고요. 또 다른 한 곳에서도 이 마이크로소프트 목표 주가 485달러에서 550달러로 조정을 했습니다. 이곳에서는 애저 사용량이 꾸준히 증가를 하고 있다. 애저 관련 사용하는 사용자들 고객 만족도 역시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라고 근거를 밝혔습니다. 자, 실제 영업 성과가 좋게 나타나고 있죠. 특히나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AI로부터 발생하는 매출 중에 약 20% 수익을 공유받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오픈AI와의 전략적 제휴를 바탕으로 요것을 기반으로 해서 코파일럿 서비스, 기업 고객 중심으로 확산을 하면서 성과가 아주 긍정적으로 나오고 있는 상태이고요. 클라우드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요 애저가 세계 클라우드 요 시장에서 약 25% 정도 점유율을 확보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1위인 아마존 웹 서비스를 바짝 추격 중이고 구글 클라우드랑은 오히려 격차를 벌이고 있는 요 2위에서 1위를 바짝 추격하는 위치에 있다. 클라우드 사업 부문에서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실제로 상업용 클라우드 계약 규모도 아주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지금 계약 규모가 3천억 달러 넘어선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게 전년 대비해서 67% 급증하면서 중장기 수익 기반을 확보했다는 그런 평가를 얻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 그 실적 분기 전망도 좀 긍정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런 점에 있어서 마이크로소프트 월가에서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시선들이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리려고요. 자, 마지막으로 애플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도 제가 설명드리면 영상이 재생이 될 거예요. 오늘장에서도 애플은 1% 넘는 하락세를 보였네요. 애플이 시름이 깊어져 가고 있는 형국인 것 같아요. 오늘은 블룸버그에서 이런 보도 나왔더라고요. 애플의 스마트홈 제품인 스마트홈 허브 출시가 거의 내년으로 연기되는 게 확실시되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애플 인텔리전스 기반으로 해서 그 애플 인텔리전스 기반으로 하는 시리랑 연동이 되는 부분이 상당히 큰데 지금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시리 업데이트 버전 출시도 애플 AI 문제로 연기가 된 그런 시점이죠. 그래서 이 지금 애플 인텔리전스 개선된 버전이 내년 초에나 출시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그에 맞춰서 스마트홈 허브도 출시될 가능성이 높아졌다라는 보도 내용이었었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1% 내렸는데 올 들어서 이 주가 부진을 면치 못하고 애플에 대해서 이 월가에서도 약간 좀 대대적인 무언가 쇄신이 필요하지 않나라는 시선들이 나타나고 있어요. 일단 시티그룹에서 애플 맡고 있는 요 분석가도 애플이 뭐 지금 대대적인 뭐 인수라든지 이런 게 10년 전이 마지막이었는데 뭐 AI 강자 기업을 인수하거나 예를 들어서 퍼플렉시티 인수 추진했던 것처럼요. 뭐 인수하거나 주요 지분에 투자한다면 투자자들의 시각은 더 긍정적으로 바뀔 것이다. 그렇지 않으면 좀 어려움이 있겠다라는 것을 시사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뭐 지금 최고 재무 책임자 등등 주요 임원들 막 바뀌고 있고 뭐 올해 말에 사임하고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팀 쿡도 예외는 아니다. 팀 쿡 CEO도 교체가 필요하다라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라이트쉐이드 파트너스에서도요. 최근 투자자 서한에서 이렇게 밝혔다고 해요. 팀 쿡의 교체까지 포함된 경영진 교체가 지금 애플에 필요한 바로 그것이다. 이러면서 AI에서 애플이 실패한다면 회사의 장기 성장 가능성, 방향 자체가 근본적으로 흔들릴 수 있다. 이런 우려 섞인 시선을 내놨습니다.
오늘 장에서도 1%대 하락을 하면서 지금 애플 시총 3조 달러도 지키기 어려운 수준까지 주가가 내려와 있는 상태입니다.